안녕하세요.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작년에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이 사역지와 취업의 그 사이에서라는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서 지금까지 유튜브에 업로드가 쭉 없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제 인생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근황 토크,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작년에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교회 사임을 하고 이제 일을 시작을 하려고 아둥바둥 많이 알아봤었던 시간들이었었죠. 제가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찼고 또 해왔었던 경력의 일들이 대부분 사역이나 좀 단기 알바 이런 거였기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는 게 좀 굉장히 힘든 시간들이었어요. 아마도 사장 입장에서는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또 일의 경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쉽게 좀 부리면서 편하게 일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부류가 제가 못 됐던 거겠죠. 그래서 정말 많은 이력서도 써보고 면접도 많이 봤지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저의 마음이 조금 어려운 시간들을 그때 보냈었습니다. 그래도 일을 계속 구해야 되는 상황이었었죠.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이사를 했고 또 그때 당시 아내가 둘째를 임신하고 있었을 때였기 때문에 반드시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계속해서 이력서 쓰고 계속해서 면접 봤는데 안 되고 하는 시간들을 보내다가 우여곡절 끝에 그 의자 배송, 가구 배송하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름을 대면 다 알만한 그런 브랜드의 의자와 가구를 배송하는 일이었어요. 제가 맡은 대부분의 업무는 의자를 배송하는 일이었고 가구를 배송하고 조립하고 AS하는 일들은 많이 없었어요, 초반에. 또 그렇게 하기로 계약을 했었던 것이었고, 근데 이제 사회생활을 좀 많이 해보신 분들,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그렇게 이야기했던 대로 돌아가진 않잖아요. 또 사장님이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일의 난이도와 또 제가 그것을 알아들었을 때의 난이도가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고, 그 미묘한 간극 때문에 제가 좀 정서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좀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의자 배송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새벽에 6시 반까지 공장에 출근을 해서 자기가 맡은 분량의 물건들을 1톤 차량에 싣고 의자를 조립하는 그 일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가구 배송 일은 달라요. 가구 배송은 그 물건도 무겁고 그 물건을 조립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 일을 뭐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그 물건마다 뭐 배워서 조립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 보는 가구를 조립해야 하는 상황도 왕왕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난감한 거죠. 아, 이거 어떻게 조립해야 되지? 또 이것을 잘못 조립하거나 뭐 나사를 잘못 쏴가지고 가구가 틀어진다거나 뭐 그런 상황이면 또 물어줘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물론 그 물어주는 건 저희 사장님이 또 마음씨가 좋으셔서 물어주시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구 배송하는 게 저한테 큰 부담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은 그렇게 처음 보는 물건을 조립하다 보니까 당연히 시간이 delay가 되겠죠. 그리고 배송일은 그 시간 약속이 굉장히 중요한데 계속해서 시간이 뒤로 밀리고 자연스럽게 제 퇴근 시간도 밀리게 되고, 정말 늦을 때는 뭐 10시, 11시, 12시 이렇게 하고 또 새벽에 6시 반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좀 반복이 되다 보니까 몸도 많이 힘들고 정서적으로도 많이 괴로운 시간이었었죠. 그래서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제가 끝이 정해져 있지 않는 일을 할 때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그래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막연함, 그 스트레스와 또 제가 4시 정도에 끝나면 저희 딸을 하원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또 그 시간도 되게 뒤로 밀리다 보니까 조급해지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결국은 저희 어머님이 하원이랑 등원을 많이 도와주셨죠. 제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근데 그것도 이제 일이 터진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뭐 연세가 좀 있지만 그냥 마냥 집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또 저녁에는 일을 나가셔서요. 이제 활동을 하셔야 되는 분이셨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저희 딸을 등원시키고 또 저녁에 하원시키고 그 다음에 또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밤늦게까지 일을 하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일찍 오시고, 이런 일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어머님도 피로감이 있으셨는지 생전 그 잠이 없으신 분인데 졸음운전을 하셔서 교통사고가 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 이제 굉장히 큰 자괴감이 빠지기 시작했죠. 아, 내가 이렇게까지 일을 해야 되나, 가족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이 일을 해야 되는가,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그 의자 배송, 가구 배송하는 일을 그만두게 됐습니다. 물론 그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이제 직장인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답답함, 막연함, 두려움, 스트레스. 제가 여태까지 일하면서 사회생활을 그래도 아르바이트나 군생활까지 꽤 오랫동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거와 정말 결이 다른 좀 힘듦을 그때 겪으면서, 아, 참 우리 성도님들 평일에 사시는 게 정말 녹록치 않구나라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그 가운데서 정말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고 기도하면서 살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예배 생활에 집중하려고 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아, 정말 힘든 거구나. 강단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어쩌면 굉장히 이상적인 말들을 내가 쭉 해왔었겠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그래서 가구 배송의 일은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그렇게 일을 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영상 편집 사역을 같이 병행해서 했었어요. 성남 을지대학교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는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박강림 목사님께서 그 사역지와 취업의 그 사이에서 영상을 보시고 좀 마음에 감동이 있으셨는지 저를 굉장히 긍휼하게 생각을 해주셔서 주일 설교 영상을 10분 내외로 편집해서 성도들한테 좀 배포하려고 하는데 그 영상 편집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좀 좋은 기회를 주셨던 거죠. 그래서 그 일을 지금까지 좀 매주 하고 있고요. 가구 배송 일을 그만두고 또 마냥 놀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인력사무소에 나가서 현장 노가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남자들은 누구나 좀 노가다에 대한 환상이 있잖아요. 로망. 저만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마음이 있어서 이제 현장에 나가서 일을 시작을 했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고되고 힘들거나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가구 배송 일을 했을 때보다 몸은 조금 더 피곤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우선 하나도 없고 시키는 일만 하면 되고 정해진 시간에 시작해서 정해진 시간에 일을 마치고 일급이 밀리는 일도 없고 정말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는 일이었던 거예요. 이 현장 노가다라는 일이. 그래서 저랑도 좀 성향상 몸 쓰는 일이 잘 맞아가지고 그 일을 시작을 하게 됐죠. 그래서 그 일을 시작하면서 또 계속적으로 영상 편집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 근래에 또 중요한 근황 중에 하나는 이 에피소드는 좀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좀 저희 가족에게 좀 힘든 일이 하나 생겼는데 제가 생각과 마음이 좀 정리가 되면 그 일을 여러분들께 좀 오픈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좀 완벽하게 좀 제 마음이 정리가 된 게 아니라서 저희 가정, 저희 아내도 그렇고 그래서 좀 그렇게 정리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그 힘든 일 때문에 노가다도 사실은 지금 좀 쉬고 있어요.
한 4월 달까지는 좀 쉬고 5월 달부터 다시 인력사무소에 연락해서 일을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 요 근래에 또 중요한 근황 중에 하나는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목사 안수를 받기 직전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아야 되냐, 목사 안수를 받을 만큼 자격이 되는 사람이냐, 아니면 목사 안수를 받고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은 그 모든 질문의 답을 찾진 못하고 안수를 받았어요. 또 어떤 분들은 제가 그 답을 찾지 못하고 안수를 받았다라는 얘기가 좀 불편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마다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다 알고 확신을 갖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그 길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 길을 가봐야 그때서야 하나님이 이런 마음이셨고 이런 뜻이셨겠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 제가 목사 안수 받는 그 시기는 후자였던 것 같아요. 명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왠지 시간이 흐르면 알 것 같은 그런 마음들. 그리고 제 마음 가운데에 그나마 좀 그래도 확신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성도로 살거나 또는 전도사로 살았을 때 그거와 좀 다른, 결이 다른 목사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이다. 목사만이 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좀 확신이 좀 있었어요. 그 확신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laughs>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막연하게 이제 성도와 전도사와는 다른 목사만이 할 수 있는 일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제 삶 가운데서도 그 일을 해야 할 것이다 라는 좀 막연한 확신이 있어서 목사 안수들을 받았고, 더불어서 목사라는 타이틀이 사실 전문 사역자라는 좀 이미지를 갖잖아요. 저도 좀 그런 전문 사역자의 길을 걸어야겠다라는 좀 막연한 생각도 있었고, 그게 무엇인지 명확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아직 다른 목사님들처럼 부서를 전담하거나 개척교회를 시작했다 그런 거는 아니죠. 제가 지금 계속해서 현장 일을 나가게 될 것이고, 또 주일에는 주일 영상 편집 요약을 계속 할 것이고, 또 틈틈이 제 브이로그나 아니면 화평케 하는 자 영상을 올리면서 시간을 보낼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지속적으로 제 삶을 포기하지 않고 해왔던 일들을 꾸준히 성실하게 잘 해오면 하나님께서 좋은 기회를 저에게 또 주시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그렇게 현장 노가다의 일을 하면서 이 노가다의 일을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보면 어떻겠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현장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이제 그 일은 어떤 일인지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하면서 인력 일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어쩌면은 시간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또 목회자들에게 또 좋은 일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이제 5월 달부터 일을 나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일하는 모습들을 찍어서 영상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일을 하다 보면은 또 몸이 힘들고 하다 보니까 꾸준히 영상을 올리겠다라는 약속은 제가 잘 못 지킬 것 같고, 어쨌든 영상을 포기하지 않고 제가 경험했던 것들, 생각했었던 것들을 잘 녹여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좋은 인연들을 계속 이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평안하시고요. 5월 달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샬롬.